생일을 축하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 요번에 참여예술인으로 참가하게 된 윤희균입니다.
계단의 아이란 작품을 만든 안혜민이라고 합니다.
작년 유월 달에 지원 사업의 공모가 시작이 돼서 한 육 개월 정도 작업이었는데 강력한 코로나 덕분에 지연이 되어 그래서 오월 달에 본 공연까지 이제 마치게 됐습니다.
그 가장 어려운 점은 이제 창작극을 만든다라는 거였던 것 같아요. 창작을 한다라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공간에 어떤 재료를 쓸지 선택했다 놔버리면은 그만이잖아요. 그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진짜 없는 곳에서 찾아내는 것.
이 사업 자체가 그 아티스트들이 스태프뿐 아니라 뭐 작가도 되고 음악도 만들고 다 하는 그런 사업이었거든요. 장점이라고 생각했어요. 반면에 아, 어느 부분들은 아, 누가 어떻게 이걸 해줬으면 참 좋겠는데 다 일구어야 되는 그런 것들이 있었고, 어떤 것들을 써볼까 하다가 이제 저희들이 종이접기를 이제 시작을 했는데 티라노사우루스를 접게 됐어요. 걔가 이제 조금 이렇게 갈기갈기 찢어졌으면 좋겠다 했는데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쫙 폈어요. 그랬더니 갑자기 날아가는 <laughs> 공룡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야, 이거 발견이다. <laughs> 네.
제가 했어요. <laughs> 끝까지도 조심스럽더라고요. 이게 어떨까, 아이들이 어떻게 생각할까, 어떻게 반응하는지, 또 그 엄마 아빠들은 어떻게 느낄지 만들어 놓는 게 그 끝이 아닌 그런 기분이 들어요, 저는.
기본적으로 우리는 모두 밝은 빛을 가지고 태어나지 않았을까? 그런데 이제 세상을 살면서 그 빛이 흐려지든지 밝은 빛에 가려져서 내 건 별로 중요하지 않고 그 밝은 빛만 쫓아다니지 않나? 너의 색깔은 무엇이니? 그래서 조명아이를 선택했는데 선택하고도 어? 괜찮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.
작품을 만들었으니 그 외연 확장을 위한 다른 부분들도 저희가 이제 분명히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저희의 또 그 정체성이나 색깔이나 앞으로 작업의 삶도 풍요로워질 수 있는 방향 또한 겸해서 많은 분들을 만나고 싶어요.
계단의 아이 사랑해주세요.
에덴 아이 사랑해주세요.
엄마랑 봤어요. 저는 다 재밌었어요. 재밌게 잘 봤습니다.
오늘 엄마랑 오빠랑 같이 왔어요. 정구 아이들이 공놀이하는 장면 재밌었어요.
재밌었어요. 재밌게 잘 봤습니다.
어, 공감되는 부분이 많았던 것 같아요. 연극 속에서도 저희 현실의 단편적인 부분을 보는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. 너무 극적인 요소들을 잘 부각시켜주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요. 그 조명아기도 저에게 작은 빛을 주는 것 같아서 위로가 되는 것 같아서 정말 좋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